저는 양시호라고 합니다. 이 애는 어제 홈플러스에서 사온 애라 이름은 안 정해져 있고, 배나 사과 등 또는 설탕물 무조건 단 거, 수박 그런 것도 잘 먹고요. 도시 장수풍뎅이라 나무 놀이용 그런 것도 있었으면 거의 좋겠고, 원래 기본으로 나오는 부여토가 없다면 톱밥을 깔아줘도 되고, 장수풍뎅이 야행성이라서 주로 밤에 움직이고 빛을 보면 그쪽으로 날아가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장수풍뎅이가 난다고 해도 나름에도 불구하고 부딪히는 이유는 장수풍뎅이 눈이 좀 흐릿하게 보이고 안 좋다고 해야 맞는 거겠죠. 이런 채집통에 넣어줘도 될 거예요. 채집통. 그리고 가끔 분무기로 물을 뿌려줘도 되고요. 크기는 이 정도 크기 되네요. 이 정도 크기가 되네요. 네, 이상입니다. 여러분이 장수풍뎅이를 키운다면 열심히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행운을 빕니다.